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trainer 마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설레는 금요일입니다. <laughs> 여기 금요일에도 정말 영어 열심히 하기 위한 EBS는 남자 EBS맨 이상훈입니다.
Welcome to 왕초보 영어 미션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초보 영어.
미션 공개! 미션 1. 시내에 로맨틱한 레스토랑이 있나요? 미션 2. 크리스마스 이브에 아내를 데리고 나가고 싶어요. 시내에 로맨틱한 레스토랑 있나요?
아니 뭐 반지라도 줄 건가?
<laughs> 약간 뭔가 특별한 느낌.
아,
부담되겠어요. 네. 자, 그리고 나서 크리스마스 이브에 아내를 데리고 나가고 싶어요.
네. 진짜 로맨틱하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에는 뉴욕, 왠지 모르겠지만 거기 그 뉴욕시티 전체가 굉장히 연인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Alright. 그래서 요거 준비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아, 진짜 여보 조금만 기다려.
네네. <laughs>
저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가자.
네. 가서 이제 바디랭귀지 하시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요. 아니 돈도 열심히 벌어야 되고 영어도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네네. 그럼요.
아, 두 가지를.
어깨가 지금 많이 처진 것 같아요, 느낌이.
예, 좀 넓죠 그래도? 예.
<laughs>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 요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꽁상시 먼저 보내봐야죠.
가야죠.
네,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틀려도 go go!
Go go! 비밀인데요. 크리스마스 이브가 아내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 좋은 레스토랑에 데려가고 싶었죠. 아니 나도 찾아보긴 했는데 직원한테 추천을 좀 받아볼까 봐요. Excuse me. 아, excuse me.
Oh, yes, sir.
그 시내에 로맨틱한 레스토랑이 있나요?
How can I help you, sir?
Is there inside the city romantic restaurant?
Oh, the city? A romantic restaurant in the city?
좀 바꿨나 보다.
Anywhere in the city?
Anywhere is there 그 크리스마스 이브에 아내를 데리고 나가고 싶어요.
Sorry? <laughs> What?
그러니까
Pardon?
데리고 나가고 싶어. My wife and me
Mm-hmm.
out of here 데리고 나가고 싶은 거니까 out of here in Christmas Eve. On Christmas Eve?
You and your wife are out of here on Christmas Eve?
그러니까 데리고 나가고 싶다.
You are going somewhere?
Going.
Where are you going?
어? I'm going to 시내.
To 시내?
아까 in the city, in the city.
Is that in the city of 시내? Is that Korea? You are going back to Korea?
No, no, no back.
No, no.
In 여기 안에서 해결할 거야. 여기 in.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But anyway, you want me to tell you about a romantic restaurant in the city?
그러니까 오케이.
I can do that, okay? Let me think. <sighs> There's a cozy restaurant on 7th Avenue.
Seventh Avenue에 있어요.
You know 7th Avenue?
I know, I know, Seventh Avenue.
There's a cozy restaurant, really cozy, romantic, okay?
아, 거기가. 이름 name is Cozy Restaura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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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et me write down directions for you, okay?
어? Right?
I will write down the name and the directions.
써준다고, 써준다고. 아, 메모, 메모. 메모 해준다고.
Memo.
메모 영어 아니야? 메모?
Oh, like on a memo? Yeah, on a little notepad.
메모.
I'll write down the directions and the name for you, okay?
Thank you so much.
Just wait here, sir, okay?
오케이. 오케이.
Okay.
쉽게 써주세요. 쉽게. Easy로.
Okay.
어려운 거 잘 못 알아들으니까.
전체 대화 잘 들어보시고요. 빈칸 최대한 많이 채워보도록 하세요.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Is there a romantic restaurant in town? I want to take my wife out on Christmas Eve.
There's a cozy restaurant on 7th Avenue. Let me write down directions for you.
Alright, ladies and gentlemen, here's the dialogue.
왜 이렇게 깁니까?
Wow. 상훈 씨, Merry Christmas.
예? 뭐.
상훈 씨를 위한 선물이에요.
안 받겠습니다.
많잖아요.
이렇게 안 밀어가나?
<laughs> 아, 거부 가능합니까, 이거?
예. 아, 오늘 깁니다.
아, 네. <laughs> 아, 여러분들, 우리 또 크리스마스니까 뭔가 좀 풍성하게 가봐야죠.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상훈 씨 그래도 솔직히 여러분들도 지금 딱 한번 보세요. 단어 제가 모르는 게 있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네.
와, 그러니까 보면 알긴 알겠어요.
네.
이런 건 그러니까 write를 알고 down도 알겠는데 섞으면 모르겠고.
섞으면 모르겠죠. 오케이. I see, I see. Alright. 자, 우리가 각각의 단어를 아는데도 불구하고 못 알아보는 거는 덩어리 표현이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 것 같아요. 저 write down도 뭔가 덩어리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예.
왠지 뭐, 예.
아웃. 아, 여기 앞에 뭔가
뭐 take 뭐 이거 뭐 왠지 덩어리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take out.
Alright. 영어에서는 기본적인 단어를 활용을 해서 덩어리를 많이 만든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덩어리 표현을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 Alright. 자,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첫 번째 미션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Alright. 자, 이제 왠지 막 눈도 또 오는 거예요, 오늘따라. 그래서 시내에 뭔가 로맨틱한 레스토랑 있나요? 이렇게 뭐 호텔 직원한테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는 뭐 있나요? 물어볼 때 is there는 아, 이제 어느 정도 알겠어요.
아, I like it.
Is there? 예, 있나요? 뭐가 로맨틱한 레스토랑이 하나, 그죠?
아, 시내에, 그러니까 타운 안에 레스토랑을 쓰면 됩니다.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레스토랑 쓰면 안 됩니다.
자, 상훈 씨랑 여러분들이랑 경쟁 한번 해볼게요. 스펠링 시작해 주세요.
Restaurant. 아, 나 다 아는 거 하도 오랜만에 쓰는 거.
여러분들 맞추셔야 됩니다.
Restaurant.
이건 프랑스어인가요? 자, 볼게요. Restaurant라는 게 뭔가 나왔는데 <laughs> 자, 볼게요.
A인가요?
<laughs>
그죠? 아, 레스토랑.
이거는 더 이제 네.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맞는지. Is there a romantic restaurant in town? 정답? 전혀 상관이 없게 돼버렸습니다. 앞에 요거는 맞았어요. 근데 뒤에는 막 A, U 들어가고 U 들어가고 그쵸?
저 이거 스펠링 처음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하죠?
네. 아, 난생 처음인 느낌.
레스토랑이 원래 이렇게 생겼다고요?
원래 이렇게 생각. 아, 그만큼 스펠링을 써보지 않았다는 것으로 여러분들 아마 지금 왠지 시청하시고 계신 여러분들도 약간 멘탈에서 약간 흔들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저만 그럴까요?
아, 아니에요.
저는
많이 나오는 실수예요.
네, hour 이렇게 여기가
네, 네. 미국에 실제로 코미디 쇼 같은 데서도 있잖아요. 스펠링 쓰는 그런 코미디 쇼가 있었거든요. 실제로 그랬더니 외국 사람들도 여기까지는 쓰는데 갑자기
네네네. A인지 N지 뭐 R이 들어간지 헷갈릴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게 오히려 꽁트가 될 정도였습니다. 오케이, so restaurant. 아, 여기 뭔가 아늑한 느낌 나오잖아요. 지금 아, 로맨틱해요.
로맨틱합니다 아주.
선물도 있고요, 그렇죠? 자, 여기 근데 발음이 AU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예. 네.
얘가 희한하게도 O가 아니라 약간 좀 벌려줘서 rest,
아,
rest 약간 좀 벌려주시고요. 저는 추천 하나 할게요. 발음을 할 때요. RANT 부분을 달리다 알죠, 여러분? 달리다 run.
run,
그렇게 비슷하게 한번 해보세요. 요런 느낌. restaurant, restaurant.
restaurant, restaurant.
오, 훨씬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레스토랑이라고 약간 잘못 이제 우리가 발음하는 거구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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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니까 시내라는 게 나왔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Town.
타운만 쓸까요?
아, in town.
Yes. 자, in이 무슨 말이에요? In.
안에.
그죠? 위치로 봤을 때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얘는 뭐 어떤 시내 이렇게 특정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의 덩어리 표현이에요. 그래서 in town이라는 게 하나로 묶여 있고요. 이거는 뭐 관사, a, the 이런 거 쓰지 않습니다. 오케이? So in town, 시내에 요 정도의 느낌. In town, restaurant 있나요? 라고 했고요.
그러면 죄송한데 이거 시외, 교외는 어떻게 써요?
Out of town이라고 얘기를 해요.
Out of town?
교외는 suburb라는 단어가 있기는 한데요.
네.
오케이. 그렇게는 안 쓰고 out of town 이렇게 얘기를 하면 밖에 쪽을 얘기를 하죠.
Out of town.
Out of, out of를 쓰니까.
Out of.
Yes, yes, yes.
Out of town.
아하.
혹시나 이제 시외
예를 들어 뭐 he's out of town 그러면은 이 동네에 지금 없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든가.
Alright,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잠깐 볼게요. In town을 활용해서도 문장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있죠.
그렇죠. 이 표현 하나만으로도 이병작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해보겠습니다. 카페가 있어. 시내.
There is a cafe in town.
오, 너무 카페 아닌가요? <laughs> 약간 카페 가주면 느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cafe. 죄송.
네, 너무 카페여서.
아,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시내에 카페가 있어.
There is a cafe in town.
그렇죠. There is a cafe in town. There you go. 자, 질문도 한번 해볼게요. 혹시 치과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무슨 office라고 하죠?
Dental office.
대박.
예, 치과 의사님들 저 dentist, dental care 다 알죠.
저 모르는 줄 알았어요. 오, 잠깐만요. 거기까지만. 왜냐면은 <laughs> 좀 더 갔다가 뭔가 스펠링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은데.
아이, 다 알아요.
와, 근데 깜짝 놀랐어요, 지금. 왜냐면 웬만한 중급도 이거 갑자기 안 나와요.
Dental이 안 나온다고요?
안 나온다니까요.
Physical therapist 출신이기 때문에.
발음이 너무 physical therapist. <laughs> 아무튼 너무 잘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dental office를 활용해서 혹시 시내에 그 치과가 있나요? 시내에 치과가 있나요? 라고 물어볼게요.
Is there a dental office in town?
Perfect answer. There you go. 자, 이제 상훈 씨는 뭐가 있다, 뭐가 있나요? 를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왕초보 하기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네.
There is 하면은 그곳에는 네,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그쵸, 그쵸, 그쵸. 많이 실수하죠.
거기에는.
Yes. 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거가 익숙해질까요? 하시겠지만 상훈 씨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네, 전혀.
예, 그래서 조금씩. Alright. So 있다라는 뜻입니다. There is 명사라고 하면 자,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There is a cafe in town.
There is a cafe in town.
Is there a dental office in town?
Is there a dental office in town?
좋아요. 자, 또 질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Is there a romantic restaurant in town?
Is there a romantic restaurant in town?
아, 이러면서 뭔가 지금 또 기분이 따뜻한 느낌인 거예요. 아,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아내를 좀 데리고 나가고 싶어서요.
그렇죠. I hope 또 되죠.
네.
I hope to도 돼요.
I hope 그러길 바란다보다는 진짜 원하는 거잖아요.
희망해요. 아, 원한다로.
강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뭔가 하고 싶어요라고 하면 이거를 translation을 해버리면 자꾸 I hope도 자꾸 떠올라서.
그쵸, 그쵸. I hope는 뭐 그러면 좋겠어요 하는 건데 너무 바라요. 좀 약하죠.
그렇죠.
네.
더 세게 가야 됩니다.
네네네.
나가려고요. 나는 가려고 합니다. I want to. 그죠? 나는 뭐뭐를 원한다. Take. 취한다. My wife. 내 아내를. 그죠?
어느 쪽으로?
Out. 나가. On Christmas Eve. 크리스마스 이브에.
네. 어디서 자르실래요?
와, 여기 자르면 될 것 같은데요? 그죠?
나는 나의 아내를 뭐 take out 하고 싶은데,
Take에서 나간다. 그러니까 이게 테이크아웃이 우리가 그 커피만 테이크아웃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나 물건도 테이크아웃 한다고 배웠거든요.
You got it.
데리고 나갈 수 있다.
You got it.
그죠? 모시고 나간다. 다 됩니다. My wife. 요즘에 스펠링이 또 다시 힘든데 맞죠?
그렇습니다. 근데 언제요?
On Christmas Eve.
Alright, on Christmas Eve.
아, 이런 것도 사실 좀 헷갈리네요. On.
그러니까요. 자, 한번 맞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take my wife out on Christmas Eve. 그렇죠.
예.
정답입니다. Wife라고 하는 우리 지금 아내분 분위기 좋은 거죠, 지금?
지금 어디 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
<laughs> 저긴가요?
아예 안 쳐다보시네.
<laughs> 오케이. 자, 지금 아내가 wife인 거는 우리 많이들 알아요. 그렇죠? 하지만 만약에 상훈 씨 이거 기억나시나요? 아내들 복수로 하면 wives인가요?
아, 잘 보세요, 여러분들.
네.
Wives.
정답입니다. 이거 맞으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Wife를 복수로 하면 희한하게도 F가 아니라 V로 바꿔서, right?
뭔가 다 그렇진 않겠지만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wolf 이런 것도 그죠?
네. 아, 그렇죠.
Wolves. F가 약간 V로 바뀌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물론 이제 그런 예외 상황도 있긴 하지만 그런 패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사실은요. Alright. 자, 그리고 우리가 누구를 그러니까 약간 뭐 외식이든 뭐든 간에 분위기를 위해서 밖에 나가는 거 있죠.
네.
놀러 나가든 뭐 하든 데리고 나간다라고 할 때는 그 사람을 take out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상훈 씨가 아까 정확하게 설명을 해줬던 게 음식 먹을 때 뭐 한다고요?
테이크아웃 해주세요.
그렇죠. Take out 한다는 것은 가지고 나간다. 물건에만 쓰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데리고 나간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누구를 take out?
My wife.
My wife를 take out. Alright. 자, 요거 조금 어려운데 내가 이병작 좀 어렵게 만들었는데 솔직히 해도 돼요?
네. 넘어갈까요?
아니요, <laughs> 안 돼요. 아, 물어봤지만 예의상 물어본 겁니다. Let's do this.
왜 물어보시지?
<laughs> 난 너를 데리고 나가고 싶어. 자, 일단 끝까지 들어보세요. 난 너 데리고 나가고 싶어. 너의 생일에. 요건데 나눌게요. 난 널 데리고 나가고 싶다.
I want to take you out
아, 좋아요. 그러면 너의 생일에.
on your birthday.
아, I want to take you out on your birthday. You got it, man.
I got it.
<laughs> You got it.
You got it?
<laughs> You got it, right? 오케이, 자, 해볼게요. 자, take의 과거형은 뭐예요?
Took.
그러면은 데리고 나갔다는 took out이 되겠네요.
오, 네.
나는 그녀를 데리고 나갔어. 자, 그런데 Valentine's Day에 나는 그녀를 Valentine's Day에 데리고 나갔어. 과거형으로.
I took her out on Valentine's Day.
오! 아, 좋습니다. I took her out. 언제? On Valentine's Day. I'm sorry, but I have one more. 하나 더 있어요.
예.
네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내 남편이 날 데리고 나갔어.
아우.
자, 내 남편이 날 데리고 나갔는데 우리의 기념일에. 아, 기념일. 잠깐만. 기념일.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기념일. 자, 한번 같이 해보시죠, 영작.
<laughs> 내 남편이 나를 데리고 나갔다.
내 남편이 My husband took me out on anniversary, on our anniversary.
언제, 언제? 우리의 완벽합니다. You got it. 상훈 씨, 수고하셨어요. 여러분들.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맞추셨나요? 지금 단어는 모를 수도 있죠. 그렇죠? 저게 이제 원래는 wedding anniversary 이건데 줄여서 그냥 anniversary라고 하면 1주년 뭐씩 기념을 하는 날을 얘기를 하죠.
맞아요. 네, wedding anniversary가 빠져있다.
There you go. Alright, so 요거를 전체적으로 낭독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이게 뭐 너무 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다 나눌 수 있죠. 의미절로 어디까지?
네, on 앞으로 다 끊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날짜, 정확한 날짜 앞에는 언제에라고 할 때 on이란 전치사 쓰니까요. 그죠? Alright, 읽어보도록 할게요. I want to take you out on your birthday.
I want to take you out on your birthday.
I took her out on Valentine's Day.
I took her out on Valentine's Day.
Alright, my husband took me out on our anniversary.
My husband took me out on our anniversary.
좋아요. 그리고 본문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take my wife out on Christmas Eve.
I want to take my wife out on Christmas Eve.
Alright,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랬더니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 아, 7번가에 아늑한 레스토랑이 좀 있어요.
아, 이거 저기 공상 씨가 못 알아들었던 거긴데요.
그러니까요.
있어요. There's, 그죠? 좀 줄여봤어요, 이번에는. There's 있어요. 뭐가 아늑한 레스토랑이, 그죠?
네, 잘 끊어줬어요.
또 어디 있어요? 아까 이제 예, 요거도 이번에 오늘 쓰네요.
네?
네, 7번가에 예, Seventh Avenue.
아, 예. Seventh요? <laughs>
아, 오늘 발음 지적 많이 들어오네요.
아, 오늘 좀, 아, 예.
Seventh Avenue고요.
Right.
아늑하다. 아까 뭔가 그죠?
네. 아, something like that.
Cozy, cozy 뭐 이런 거였어요.
발음 드릴까요? 아마 제가 드려 틀릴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Cozy, cozy.
그러니까 아유, 피터도 똑같이 cozy 이렇게 했어요.
Right.
Cozy, uneasy, easy.
Something like that. <laughs> 눈이지, 입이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 cozy 뭘까요?
<laughs> 굉장히
Cozy 약간 오, cozy.
오, 오케이.
어? 맞는 것 같은데요? Cozy?
발음은 이렇게 써도 나쁘지는 않아요.
아늑한?
예. 자, 볼게요. There's a cozy restaurant on 7th Avenue. 정답?
아, G예요.
예, Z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cozy라는 거 이상하게 이 단어 자체가 진짜 그런 느낌이 좀 나는데 뭔가 아늑하고 따뜻하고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네, 네, 왜요?
이거 우리 장윤정 누님이 선전하는 그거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안 그런 거 의자 같은 거 거기 cozy 땡 의자 있는 예, 뭐 그런 거 약간 아늑한 느낌이거든요.
아, 그런 게 있습니까? 뭔가 아늑한 거 아닌가요, 그 느낌?
어? 저 외울 것 같아요 이제.
뭐 넓고 막 웅장하다라는 느낌보다는 뭔가 편하고 막 예.
뭔가 이렇게 예, cozy 땡 의자 이거 있는데.
그렇다면 맞습니다. <laughs> Alright. Cozy 맞고요. 발음할 때 Z 사운드니까 아랫니 뒤에 혀가 살짝 위치를 해줘서 이런 느낌이에요.
아,
Cozy, cozy.
cozy, cozy.
Yeah. 자, 그리고 어떤 길에 라고 얘기를 할 때 전치사 on을 써줍니다.
아,
생각해보면 어떤 길이 있으면 그 길 안으로 들어가나요? 아니죠.
그 길 위에 있어서
그렇죠. 그 길 위에 이렇게 도로 위에 이렇게 서 있듯이. 자, 예를 들어서 피터 스트리트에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on Peter Street,
그렇죠. On Peter Street. 아, 5번가, 뭐 여기서는 7th Avenue였지만 5번가에 뭐 이러면 어떻게 해요?
on 5th Avenue.
Fifth Avenue죠. 예, 서수로 Fifth Avenue. 이거 어떻게 할까요? 강남대로에.
Oh, on 강남 Big Road.
예. 그냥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laughs> 고유명사로 그냥 써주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오케이. So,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떤 길이 이름이 됐든 간에 on을 꼭 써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On.
Alright. 이거 어떻게 해요? Main Street이라고 하는 길 이름이 많거든요, 미국에.
오, 네네네.
So, 나는 뭐 Main Street에 살아요. 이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아, I live on Main Street.
그렇죠. I live on Main Street. 정확한 주소는 말 안 하지만 나 그 길가에 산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너 피터 Street에 사니? 질문을 하면 어떡하죠? 너 피터 Street 살아?
살아? I
어! 일반 동사니까.
Do you live
Yes.
on Peter Street?
그렇죠. <laughs> 지금 카메라 감독님 한숨을 대신 쉬어줬습니다. 다행이다. Do you live on Peter Street? 자, 이거 어떨까요? 무엇이 뭐죠? 무엇?
What?
그러면 마유 Street에 뭐가 있는데? 뭐 마유 Street에 뭐가 있어?
뭐가 있어요? 있나요?
어?
What Is
전치사 아까?
on my street.
That's it. That's it. What's on my street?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뭔가 왜냐면은 그렇게 되면 my street이 무엇인가요?
네.
라고 저는 자꾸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럼 얘가 빠져야죠. 누가 What's my street? 그럼 my street이 뭐야? 하지만 What is on my street?
근데 on이 들어가 있으니까
My street에 뭐가 있어?
my street.
위에 뭐가 있어? 이런 질문.
이게 전치사가 들어가고 빠지고 해서 완전 다른.
완전 차이 나죠, 그렇죠? 자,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There's a cozy restaurant on 7th Avenue.
There's a cozy restaurant on 7th Avenue.
Alright, 자, 마지막 문장 보니까 가는 길을 적어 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let me 이렇게 해드릴게요.
할게요.
할게요.
그죠?
그죠?
Let me.
Let me 해주고 write down이 뭔가 그건 같아요. 적어서 내려다 준다.
네. Yes.
그죠? 뭐 이렇게 원래 up 이런 것도 강조하듯이 down도 뭔가 강조한 느낌. 너 당신을 위해서 뭐를 가는 길을. 가는 길? Go away? Go away? 그죠?
요거는 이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찬스 한번 쓸까요? 안 돼요?
<laughs> 아, 자.
4번!
있군요.
입 모양 보여주기.
4번 입모양 보여주기. 아, 요거 가능하죠.
네, 보여주세요.
네.
네? 좋았쥬? 좋았쥬? 아, 모르겠습니다. 알려주세요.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Directions.
오, 아, direction.
Directions. 혹시 direction 줘봐 이렇게 들어봤나요?
저희 감독님들이 많이 direction 해주시거든요.
아, 지시.
네, 지시하시는 거.
그쵸? 예, 우리가 길을 찾아가야 될 때, 나에게 direction을 줘. 그 얘기는 어떻게 할지 지시를 해달라는데, 우리가 보통 우회전 끝! 이렇게 안 하잖아요. 여러 개 있죠. 그래서 길 안내, 가는 법은 복수로 directions라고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 그것보다 오늘 주인공은 그게 아니고요. 바로 write down 이란 뜻이에요. 뭔가를 write down 한다는 것은 그것은 그냥 적는 거 혹은 그것을 받아 적는 게 되겠습니다. Alright? 그래서 사실 여기서 down을 빼도 되기는 해요. 그냥 direction을 쓸게 라는 뜻도 될 수도 있는데 내가 널 위해서 뭔가 적어줄게 라는 느낌. So write down something. 예를 들어서 이거 어떻게 해요? 이 코드를 받아 적어 라고 명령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 코드를 받아 적어.
Write down these chords.
그렇죠. Write down this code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고요. 너 그 번호 받아 적었어? 과거형 질문 한번 해보세요. 너 그 번호 write down 했어?
Did you write down the number?
그 번호? There you go. Did you write down the number? 내가 전화번호 줬는데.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죠, 그렇죠?
네.
Right? 적어서 내려놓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drink up처럼 그 저번에 배웠던 거 drink up은 약간 강조할 때 up을 썼고 write down은 이제 바닥으로 뭔가 쓰니까 write 할 때 강조해서 뭔가 아래로 쓸까요?
그쵸? 이거는 이것도 강조라고 볼 수는 있는데 좀 흔치 않은 강조긴 하지만 아무튼 so write down이라고 하는 게 진짜 종이에다가 이렇게 information이 막 떠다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강조? 아, 이렇게 쓴다. 네.
Alright, 본문 읽어볼게요. Let me write down directions for you.
Let me write down direction for you.
Alright, 자, 그럼 액션 들어갈게요. 액션 start.
Start. Is there a romantic restaurant in town? I want to take my wife out on Christmas Eve.
There's a cozy restaurant on 7th Avenue. Let me write down directions for you.
Is there a romantic restaurant in town? I want to take my wife out on Christmas Eve.
There's a cozy restaurant on 7th Avenue. Let me write down directions for you. 네, 전체 대화 들어볼게요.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Is there a romantic restaurant in town? I want to take my wife out on Christmas Eve.
There's a cozy restaurant on 7th Avenue. Let me write down directions for you.